안지만TV 먹방 쿡방 합방 쌍방향 소통방송.
그다음에 이제 여기 구장도 좀 그래가지고 아이들이 뭐 좋아하긴 하는데 아이들 저 아이들 많이 지도도 해주고.
네네. 네.
하나, 둘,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야구하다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봐도 돼요. 알겠죠? 그리고 말은 편하게 할게요. 오늘은 선생님이니까. 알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가자! 파이팅, 파이팅! 어우, 잘 던진다. 자, 여러분 진짜 야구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우! 좀 잘 던진다. 아이고, 늦감독님 감사합니다. 어허이, 어허이. 어, 에라 했는데 좋아하네. 어허, 폭투 치고. 너무 좋아하네. 음료수 어디서 팔어? 매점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음료수 한번 사와야겠네. 또 중간에 또 이제 야구 나도 하면서 느꼈지만은 중간에 이제 선배들이나 누가 놀러 왔을 때 어, 음료수 사줘가지고 잠깐 쉴 때 있잖아요. 그때 제일 좋거든. 그 선배 제일 기억 남거든. 학교 놀러 딱 와가지고 음료수 빡 주면서 야, 코치님이 야, 십 분 쉬어라 딱 하면은 그때 기분 진짜 좋거든. 아, 나도 오늘 한번 해야겠네. 애들한테 점수 좀 따고, 따고 와야지. 아, 음료수한테 무슨 오만 원 연식이나 나오는데 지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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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Thank you가 뭐지? 고맙습니다.
Xin cảm ơn.
Xin cảm ơn! Xin cảm ơn! 안녕히 계세요.
네.
한국말 하네. <laughs> 무추통해. 애들 저 지금 뛰어오는데 들어주는 거 오는 거냐 아니면 음료수 받으러 오는 거냐?
예. 그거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지.
어, 불러온 거야?
오.
오, 너네는 음료수 가지러 왔지? 맞지?
<laughs> 야, 모여서 잠깐 오 분간, 오 분간 휴식하고 하자.
빨리 하나씩 빨리 먹어. 이거 맛있는 거 맛없는 거 빨리 골라, 빨리, 빨리 골라야 돼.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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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없어지는 거 찍어야지. 없어지는 거 찍어야지. 파워에이드가
야, 안지만 선수 건 안 챙겨드리냐?
파워에이드가 제일 비싸다고?
어?
파워에이드 얼만데?
안지만 선수 건 안 챙겨줘?
아마 사만 오천 원이야. 역시 센스쟁이. 어?
고마워.
야, 센스쟁이. 너 야구 잘하겠다 진짜. 어? 투수들은 어디로 가? 이제 투수들 가르쳐야지.
왼쪽 손 이러고 장애 이러고 있잖아. 이렇게 던지는 쪽에 자, 방향 방향. 어, 그렇지. 그리고 뒤로 올 때는 놔도 돼. 뒤로 올 때는 놔도 되고 또 던질 때는 또 이렇게 놔두고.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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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여기서 봐라, 지금 두 개 했는데도 이렇게 돼야 되는데 너 이때까지 계속 이렇게 하면서 하나도 안 했는데. 그러니까 열심히 안 했다는 거잖아. 얘기했잖아. 할 때 열심히 딱 하고 쉬라고. 오케이? 할 때 열심히 하고 딱 쉬는 거야. 어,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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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 다쳐, 다쳐. 내일 한일전 한다며?
예, 그 저학년들. 예, 예, 안 합니다.
저학년들, 너네는 안 해? 아, 너 나가?
네.
각오 한마디 해줘.
어,
내일 한일전 나간대요. 한일전 대표로 나간대요.
아니, 대표는 아니고,
어, 대표는 아니고 그래. 그런 것 같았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럼 각오 한마디. 내일 열심히 하겠다, 잘하겠다.
어, 네, 열심히 하고 꼭 일본 이기겠습니다.
그래, 그래. 이기는 것도 중요한데 다치지 마.
아, 네.
알겠지? 야구 오래 하고 재밌어, 자기가 좋아하는 거 오래 하려면 안 다쳐야 돼. 다치지 마. 알겠지?
네.
파이팅! 져도 돼. 알겠지? 다치지 마. 공 던질 때 하나, 하나, 둘, 씹을 때까지 둘이란 말이야. 둘, 던지기 전까지. 던지는 순간이 셋이야. 근데 너는 지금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하나, 둘, 그렇지.
어, 좋아.
좋아. 셋 할 때 왼손이 공 빠르면은 이게 뭐야? 지옥에서도 데리고 온다는 그 fireball, 자완 fireball은 어? 자완 그 지옥에서도 데리고 온다는데 자완이라는 장점이 있으면 그거 또 살려야지. 뭐하냐 지금?
아? 죄송합니다.
카메라맨 흉내 낼래?
아닙니다.
목소리 항상 크게 밝게 알겠지? 네. 그래, 파이팅! 오늘 고생했어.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다시 얘 마지막에 너무 작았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목소리 친구야? 친구야? 친구한테 한마디 해. 어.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오. 다시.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하고 빡 해야지 멋있게.
수고하셨습니다.
그래. 고생했어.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어.
네.
아, 여러분들 고생했어요. 야, 끝까지 그래도 자리 지켰네, 우리 새끼들. 내 새끼들. 내 새끼들. 그래도 자리 지켰네. 아, 고맙다, 진짜. 아, 나는 우리 내 팬들 때문에 진짜 힘내서 방송하는 것 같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승엽이 형 제일 좋아하네. 이승엽 선수 제일 좋아하네. 삼성 팬 돌아봐. 돌아봐. 삼십육 번.
이승엽 선수 제일 좋아하네. 삼성 팬이래요. 크, 여러분 너무 좋다. 달. 요거는 전등, 요거는 달. 여러분 현지 하노이에서 특파원 안지만이, 예. 어, 여러분들 저, 저 마무리하고, 어, 일단 마무리하고 애들하고 한마디 하고 이렇게 마무리할 것 같으니까 다시 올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무튼 오늘 먼 데서 이렇게 와가지고 우리 이렇게 가르친다고 어, 정, 정말 고생해 주신 거야, 그지? 박수 한번 어, 우리
아, 고맙습니다.
고생한 우리 인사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하자. 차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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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네, 박수.
어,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치지 말고 네. 사랑하는 야구 계속 열심히 할 수 있게 안 다쳐야 된다. 네. 파이팅!
One day in, one day out, top you're down.
헤드 헤드 어머 어머.
Highs and the lows keep swirling. Walk these streets like you're breathing. Rise up to make the break that you need.
안녕. 어, 시간 안 나오냐? 사인이에요, 사인.
사진 찍을 줄 안 돼, 너. 애들이 앵글로 잘
펜이 잘 안 나와. 너네 공부 열심히 안 해? 팬들 좀 공부 너무 열심히 해.
공부 열심히 해서 혼자 다 빠진 거 아니에요?
아, 그러네.
너무 컴퓨터
닮았어.
근데 잘못 던진 거야, 그죠?
어, 형 생방송이란 말이야.
앞에 너무 머리 크다.
형 사인하는 거 나와야 되는데 너 가리면 어떡해? 알았어, 알았어.
앞에 머리 너무 크다.
너, 너, 너 방송해.
끌고 나와야 되는데 맨날 맨날 나와서 던져버리니까 공 다 날라다니고.
데뷔하는 거야. 앞에 볼 너무 크다.
야다, 야다도 있어?
아, 맞다.
아, 저 유니폼 있어.
봐봐요. 얼굴 나와도 돼? 어, 얼굴 봐봐요. 진짜 잘생겼죠?
<laughs>
어, 이 유튜브 나오겠다 이제.
어, 진짜 잘생겼어.
멀리서 찍어야 되는데.
아, 멀리서 찍어야 돼?
비율을? 약간 아래서 약간 찍어야 돼요.
아, 아래서? 아니야, 위에서 찍어야지 잘 나오지. 와, 잘생겼어. 어, 열일곱 살이래, 열일곱 살. 여자친구 없고.
이미 그래.
와, 너는 야구할 게 아니고 배우로 가자. 잘생겼어.
그때 다 알지?
오늘 진짜 어, 방송 터지고 막 난리 났었는데도 이렇게 해주신 우리 팬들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요. 끝까지 지켜주신 내 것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래 멀리까지 와가지고 어, 아 근데 어저께 솔직히 이런 생각도 조금 했어. 동균이랑 비행기를 타고 있다가 비행기를 딱 착륙하고 이제 공항에 딱 떨어지는 순간 동균이랑 나랑, 동균이는 가만히 있었는데 내가 하이파이브를 했어요. 주먹으로. 주먹 박치기. 어, 주먹 박치기를 했어요. 나도 모르게 이제 약간 어, 가!
아, 진짜 조금 좀 감회가 새로운 거 있잖아요. 지금 오 년 만에 해외를 처음 나온 것도 있고, 그리고 그때 너무 힘들었던 시절의 생각이 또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팍 지나가더라고. 그러면서 어 약간 울컥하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나도 모르게 동균이가 옆자리였는데 동균이한테 이랬어. 동균이가 왜? 이러면서 그냥 갑자기 같이 해줬어. 동균아, 그냥 나는 좀 감회가 좀 새롭다라고 해가지고 왔는데, 이 먼 땅에서도 어 야구를 좋아해줘가지고 어 야구를 하는 학생들이 있었기 때문에 나도 또 온, 올 수 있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고마웠고, 애들한테 너무 고맙고, 여기 또 먼저 와서 고생하고 있는 유재호 감독, 어, 유재호 선수, 유재호 동생한테 또 고맙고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하면서도 너무 즐겁게 맞아준 또 여기 학교 교장 선생님도 너무 감사하고, 또 애들, 특히 우리 애들이 너무 반겨주니까 너무 고마웠고, 그리고 마지막에 또 사인 안 받으면 어떡할까 나 고민도 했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사인을 받아주더라고요. 맛있어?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오늘 감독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오늘 끝까지 지켜주신 우리 팬들 너무 감사하고, 아, 고생했어 오늘 진짜.
감사합니다.
아, 나 진짜 오늘 미안한 게 그거다.
고생하셨습니다.
감독님 했다가 재호 했다가, 재호가 그냥 원체 너무 친한 동생이다 보니까 원래 공석인 자리에서는 감독님 감독님 이렇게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너무 편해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재호야 했다가 감독님 했다가 어, 그 부분은 내가 오늘 진짜 미안하다 사과할게.
아, 아니요, 아니요. 아, 괜찮습니다.
어, 그거는 내가 어, 미안하고, 그리고 진짜 어, 유소년 발전 이런 거 신경 써줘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어, 니도 뭐 운동 그만뒀지만 이렇게 하는 모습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예.
그래서 나도 좀 도와주고 싶고, 나도 도움 받을 수 있으면 도움 좀 받고 이렇게 하고 싶으니까 어, 우리 좋은 일 많이 하자.
알겠습니다. 예.
응. 오케이, 인사 한번 하고 우리 여러분 오늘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동균이 못 보여줘서 미안해. 동균이 저 잡혀가서 선생님하고 얘기하고 있다. 먹방 할 때 동균이 또 보여주고 갈게요. 고생했어요. 오늘 방송 터지는데 끝까지 시청해준 우리 팬들, 내 것들 너무 감사합니다. 안지만 사당 화이팅!
화이팅!